증권가 정보지에 등장한 연예계 스폰서 게이트가 사실로 밝혀졌습니다. 브로커를 통해 정재계 인사들에게 불법 성매매를 제공한다는 제보를 받고 수사에 착수한 경기경찰서는 빠르면 이번 주 관련 인물들을 소환할 방침입니다. 목록에는 유명 연예인은 물론 기업인, 일반인까지 다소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파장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
왔다 왔다 왔다! 자, 한 대표님, 김 의원님한테 성매매한 대가로 공장부지 허가받은 거 인정하시나요?
성매매 사실 인정하십니까?
박다솜 씨, 성매매 인정하나요? 한둘이 아니던데 맞습니까?
연인 관계예요. 연인끼리 연애도 못해요?
한두 명이 아니던데요.
한 대표님, 김 의원과의 관계 끝난 겁니까? 말씀해 주세요.
이제 그만하시죠.
저 가족 좀 가져오세요! 잠시만요!
나이. 박다솜 씨, 금전을 목적으로 성관계한 사실 인정하십니까?
그거 아니에요. 저 진짜 아니에요. 말도 안 돼요. 저는 그냥 별거 할 때 남자로 소개받은 것뿐이에요.
박다솜 씨, 지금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.
다른 사람들 말은 다 믿고 왜 제 말은 안 믿는 거예요? 저는 이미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벌을 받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
도박비 때문에 스폰 받았어요? 빚이 아주 많네요.
흑사래기에 빈 껍데기예요. 담보받은 거 다 빼면 남는 건 하나도 없어요.
형사님도 아시잖아요. 우리 같은 사업가들 중상모략 많은 거. 오히려 제가 피해자입니다. 저 사업하는 사람이에요. 수많은 직원들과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회사의 오너입니다. 그런 제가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김 의원을 만날 필요가 있을까요?
박 회장과는 무슨 관계였나요?
어릴 때부터 후원해주신 분이고 지금은 사업 파트너입니다.
아, 감암동 공장 부지 불법 인허가?
박 회장은 죽어가고 있는데 죽진 않았다.
조사받고 나오시나 봐요. 우린 결국 같은 부류였네요. 돈에 스스로를 사고 파는. 진영 아빠도 돈으로 산 거죠.
그 돈 받아간 건 너였어. 데이빗 통해서 토해냈지만 데이빗은 그냥 준 거야? 아니잖아.
저 후회하고 있어요. 애초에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었는데.
후회? 그러면서 나랑 같은 부류라고? 난 후회 같은 거 안 해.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았고 내 선택은 항상 다른 세상으로 가기 위한 노력이었어. 난 내 힘으로, 내 의지로 정당하게 올라온 거야. 그러니까 너 따위가 함부로 비교하지 마.
야, 한채린. 잘난 척 해봐야 너랑 나랑 한 끗 차이야. 저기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봐. 너랑 나는 그냥 똑같이 스폰 받은 년이야.